마가복음 11장 12절입니다. 12절부터 26절까지입니다. 오늘 이 본문은 무화과나무 저주 사건이에요. 그런데 가운데 15절로 17절 성전 청소 사건이 끼어져 있죠. 상당히 의미 있는 그런 구조로 되어져 있습니다. 여기 이 본문을 보면 먼저 12절로 14절, 베다니에서 나왔을 때 예수께서 시장하신지라. 그러니까 그 주무셨던 곳이 어떤 집인지 그냥 산이나 들인지 그거는 성경이 말하지 않지만 아침을 못 잡수신 거겠죠. 그래서 무화과 나무를 보고 혹 무엇이 있을까, 이제 열매를 기대한 거죠. 가서 보니까 잎사귀 외에 아무것도 없더라. 근데 이제 여기서 중요한 것은 뭐냐면 13절 맨 마지막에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하는 이게 중요해요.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입니다. 무화과 열매를 맺는 때가 아직 계절이 아니니까 무화과의 열매가 없는 것이 당연한 거다, 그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 말씀을 오해하면 안 돼요. 무화과 나무의 열매가 맺어야 되는데 안 맺어 있는 상황에서 예수님이 이 저주를 하신 것이 아니다. 당연히 열매를 맺는 계절이 아니니까 열매가 없고, 근데 예수님이 그걸 저주하신 거예요. 그래서 14절 이제부터 영원토록 사람이 내게서 열매를 따지 못하리라 하시니 제자들이 이걸 들었다. 그러면 여기서 마가가 이걸 설명을 할 때 13절에서 이는 무화과의 때가 아님이라, 아님이라, 아님이라 이 말은 아니기 때문에 열매가 없는 거다. 근데 예수님이 저주했단 말이에요. 이 예수님의 이 행동은 조금 이상하죠. 마치 이런 것과 똑같아요. 감나무를 지나가다가 우리가 여름에, 뭐 여름이라고 봄이라고 하는 게 더 좋겠죠. 봄에 감나무 밑을 지나가다가 감나무에 감이 없는 걸 보고 내가 저주를 했어요. 그러면은 나를 따라오시던 여러분들이 어떤 생각을 하시겠어요? 저 목사님이 좀 이상한데, 요즘 뭔가 좀 설교 같은 걸 때도 말을 조금 틀리게 하고 어눌하더니 치매기가 왔나? 아니 봄에 왜 감나무에 열매 없다고 저주하지? 조금 이상한데? 이런 생각 들지 않겠어요?
그러니까 무화과 때가 아닌 거예요. 그런데 예수님이 이상한 행동을 한 거예요. 자, 그렇다면 여기서 이렇게 우리는 생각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이상해지신 것이 아니라 일부러 이렇게 하셨다. 이걸 우리는 알 수가 있고, 그리고 무화과 열매가 맺는 계절이 아니다. 그렇다면 이 무화과 나무 저주는 다른 뜻을 가지고 있는 거구나 하는 것을 알 수가 있는데, 그 다른 뜻이 뭘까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무화과 나무는 그럼 뭐냐 할 때, 이 무화과 나무는 우리나라로 말하면 무궁화 비슷하게 이스라엘을 상징하는 나무예요. 그러니까 그 잎이 무성한데, 잎이 무성하다라는 것은 외적인 거, 형식 그런 것을 말하는 거죠. 외형적인 것입니다. 외형적으로는 굉장히 무성한데 그럴 수밖에 없는 것이 아직 때가 아니니까 잎이 무성하게 자라고 나오고 그 다음 계절에 열매를 맺는 거니까 당연한 거죠. 그런데 그 외형적으로는 화려하고 무성하고 한데 그 안에 무화과는 열매는 없다. 이 말은 결국 이스라엘이라고 하는 이 나라, 이스라엘은 신정국가니까 종교국가단 말이에요. 신정국가는. 그런데 외형적으로 화려하고 무성한 거하고는 달리 그 속에 참된 생명은 없는 그런 종교라는 것을 지금 이렇게 예수님이 지적을 하시는 거죠. 이것은 오늘 우리도 마찬가지예요. 잎만 무성하고 생명이 없는 그런 신앙 또는 그런 교회가 될 수 있는 거죠. 이것에 대해서 하나님이 싫어하신다 하는 것을 보여주는 겁니다. 그래서 20절 이하에 이 무화과나무 저주의 결론이 나옵니다. 20절로 26절이 바로 무화과 사건의 결론인데, 무화과 사건의 결론을 말하기 전에 15절로 19절의 중간에 성전 청소하는 사건이 끼어 있는 거예요. 이거는 사건의 순서이기도 하지만, 일어난 일의 순서이기도 하지만, 기록하는 마가가 무화과나무 사건 저주 사이에 이걸 일부러 더 끼워서 기록을 한 거죠. 그러니까 앞에 무화과 저주와 뒤에 그 결과에 해당되는 것이 바로 15절로 19절이다 하는 것을 가르쳐 주는 겁니다. 그래서 15절을 보면 그들이 예루살렘에 들어가니라. 그러니까 베다니에서 나와서 무화과 사건이 있고 그 다음에 예루살렘에 들어간 거죠. 성전에 들어가사 드디어 성전까지 간 거예요. 어제는 예루살렘 성전에 들어가는 것을 이제 예수께서 성전에 들어가사 모든 것을 둘러만 보고 아무 일 없이 베다니로 갔었는데, 이번에는 성전을 어제 둘러본 뒤에 오늘은 들어가서 무엇인가 행동을 하시는 거예요. 그 행동이 뭐냐 하는 거예요. 여기 보니까 성전에 들어가사 성전 안에서 매매하는 자들을 내쫓으시며 돈 바꾸는 자들의 상과 비둘기 파는 자들의 의자를 둘러 엎으시며 아무나 물건 가지고 성전 안으로 지나다님을 허락하지 않고, 아주 강경하게, 그래서 이걸 성전 청소라고 하는 겁니다. 이 성전 청소 사건이 다른 복음서에도 나와요. 그런데 이 성전 청소 사건 뭐 누가복음 9장에도 나오고, 요한복음 같은 경우에는 요한복음이 시작되자마자 2장에 나와요. 그러니까 성전 청소 사건을 요한은 앞에다가 배치를 시킨 거죠. 근데 마가는 지금 뒤쪽에다가 배치를 시켰어요. 그러니까 아마 요한은 주제별로 사건을 다루는 경향이 있습니다. 그런데 이 마가 같은 경우에는 일어난 순서로 다룬 건데, 무화과 사건과 그 사건 설명 사이 여기에 끼어서 요한복음에서 성전 사건, 이 청소 사건은 예수님이 성전이시다 하는 것을 강조하는 거예요. 근데 여기서는 예수님이 성전이시다가 아니라 다른 의미를 가지고 이 사건을 배치를 한 거죠. 그게 뭐냐 하는 거예요. 그래서 여기에 이 구절을 가지고 우리는 흔히 어떤 이야기를 이 구절 가지고 하느냐면, 교회에서는 장사하면 안 돼. 이걸로 이제 이 구절을 가지고 사용을 합니다. 근데 교회에서는 장사하면 안 되면 매일 성경도 판매하면 안 되고, 또 성경 공부 때 읽어야 할 책을 소개하는데 그것도 판매하면 안 되고 다 공짜로 주든지 아니면은 하여튼 알아서 사든지 그래야 되고, 뭐 기타 여러 가지 그런 거 있잖아요. 뭐 이제 코로나가 와가지고 그런 일들이 조금 줄어들었는데 시골 교회 같은 데서 뭐 팔아달라, 그거 우리 교회는 절대 교회 안에서는 판매를 못해요. 그러잖아요. 이 구절 가지고 이제 그런 것을 적용을 하기도 합니다. 그러나 이 구절은 그렇게 적용하는 데는 무리가 있는 구절이에요. 그건 좀 겉으로 드러난 문자만 가지고 적용을 한 거죠. 왜냐하면 여기서 말하는 이 성전 매매와 돈 바꾸는 일, 이것은 원래 좋은 뜻으로 시작된 거예요. 왜 좋은 뜻이냐면 이스라엘은 오늘 우리들 교회하고는 달리 오늘날 우리 교회는 각 지역마다 뭐 엄청나게 있잖아요. 전주에만 해도 요즘은 모르겠습니다만은 한 7, 8년 전에 전주 교회가 한 1,400개 된다고 그래요. 이게 인구 비례로 광주보다 더 많아요. 전라북도가 특이한 곳이죠. 그러니까 1,400개나 되는 교회 아무데나 가면 되잖아요. 내 교회 삼고. 근데 이스라엘은 그게 아니에요. 이스라엘은 오늘날 우리가 말하는 교회, 그들은 성전이라고 하죠. 이것이 딱 하나밖에 없어. 물론 각 지역에 회당도 있지만 회당은 제사 기능이 없어요. 거기는 그냥 말씀 가르치는, 우리로 말하면 뭐 서당 비슷한 거고, 이 제사를 한다든지 하는 것을 위해서는 반드시 이스라엘 사람들이 어디에 있든지, 저 남부 네게부 사막 지역에 살든지 저 위에 갈릴리에 살든지 어디 있든지 예루살렘으로만 와야 하는 거예요. 여기 한 군데밖에 없는 거예요. 근데 이게 뭐가 문제가 되느냐면 우리가 오늘 본문에서도 본 것처럼 베단이라든지 여리고라든지 아니면 예루살렘이라든지 성전에서 가까운 데 사는 사람들은 별 문제가 없어요. 짐승을 끌고 온다든지 하면 되는 거니까. 근데 먼 곳에서 갈릴리 같은 데서 오는 사람들은 오다가 이 짐승이 살짝 긁힌다든지 뭐 발목을 삔다든지 뭔가 문제가 생기면 다시 가서 돌아가서 또 갖고 와야 돼. 이게 아주 힘든 거예요. 그래서 돈을 가지고 와서 성전에서 아무 흠이 없는 양이나 소 판매하는 것을 사서 드리는 거예요. 또 돈도 그래요. 그 당시에 통용되는 화폐는 로마 화폐고 거기에 황제의 상이 새겨져 있어서 이거는 하나님께 바칠 수 없다. 이건 우상숭배하는 돈이다. 뭐 이런 개념이 있겠죠. 그래서 성전에 바치는 돈이 따로 있었어요. 그거를 교환을 해야 돼. 교환을 안 하면은 바칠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교회에 헌금을 하려고 갖고 왔는데 그 돈은 안 받아요 그러는 거예요. 그럼 어떻게 해요? 이 돈밖에 없는데. 그러면 이 교회 사무실에서 교회에 바칠 수 있는 돈으로 바꿔주는 거죠. 근데 처음에 시작은 그런 용도로 했다 그 말이에요.
그런데 이제 문제는 뭐냐면 그렇게 시작을 한 것이 시간이 흐르면서 변질이 되는 겁니다. 그러니까 돈을 바꿔주는데 그냥 1대1로 교환해주면 좋은데 이게 하다 보니까 수수료를 먹어요. 근데 이 수수료가 처음에는 1원을 바꾸려면은 뭐 1원 50전을 내라 라고 했는데 가다가 보니까 1원을 바꾸려면 2원을 내야 하고 이렇게 되는 거죠. 또 짐승도 마찬가지예요. 짐승을 우리 동네에서는 양 한 마리에 30만 원이었는데 예루살렘 성전에 와서 그걸 살려니까 50만 원 달래. 어쩔 수가 없어요. 그 먼 길을 와가지고 제사를 드리러 왔는데 제사 못 드리고 갈 수는 없잖아요. 그 사이에 뭐가 있느냐면 이권이 개입이 되고 이게 수입이 굉장히 좋은 장사가 되니까 누가 그것을 들어와서 이제 좌우를 하느냐면 바로 대제사장들과 장로들과 서기관들. 이들이 이제 성전 안에서 무슨 업무를 보는데 이 사람들이 말하자면 이 장사를 허가하는 허가권을 쥐고 있는 거예요. 특히 대제사장들이. 그러니까 이 사람들에게 뇌물을 주고 로비를 하기도 하고, 한번 생각을 해보세요. 내가 이 장사를 하기 위하여서 로비를 엄청 써서 여기에 들어왔어. 그럼 뭐를 해야 되겠죠? 몇 년 안에 다시 또 몇 년 있다가 이 몫을 또 대대적으로 바꾸는 뭐 정기적인 그런 것이 있겠죠. 그때도 유지를 하려면, 또는 그때 내가 쫓겨나게 된다면 5년 있다 쫓겨난다든지 그렇게 한다면 그 안에 뇌물로 매긴 걸 다 뽑고도 돈을 엄청 벌어서 나가야 할 거 아니에요. 이제 이런 일들이 생긴 거예요. 그래서 대제사장들이나 제사장들이 엄청 수입을 챙기는 거죠. 그러니까 이게 완전히 강도의 굴혈이 됐다. 이게 돈벌이가 돼버렸다 하는 거예요. 그래서 17절 말씀이 나오는 겁니다. 내 집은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라. 기도하는 집이다, 이 말은 하나님과 교제하는 곳이다, 그런 뜻이죠. 그런데 너희는 강도의 굴혈을 소굴을 만들었도다. 이 강도의 소굴을 만들었다. 실제로 강도가 아니죠. 바로 지금 제가 설명한 그렇게 이권 때문에 이게 뇌물이 왔다 갔다 하고, 그래서 뇌물 먹이고 들어온 사람들은 폭리를 취하고, 그러니까 하나님께 제사하기 위하여서 온 사람들을 통해서 이들은 엄청난 이권을 왔다 갔다 하면서 챙기고 하다 보니까 원래 하나님과 교제하는 이 성전이 타락해 버린 거죠.
그래서 성전은 하나님의 임재요, 속죄의 장소요, 예수 그리스도의 모형이었어요. 근데 거기에서 하나님과의 교제, 속죄, 은혜 이런 건 다 사라져버리고 마치 뭐처럼 잎만 무성한 무화과 나무처럼 돼버렸다. 이익과 권력을 추구하고 그 안에 이권 다툼이 있고 그렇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이 그걸 지적을 한 거죠. 그런데 그런 예수님의 모습을 보고 대제사장 서기관들이 어떻게 하면 저놈 예수를 죽여버려야 될 텐데 하고 모의를 했다, 그런 이야기예요. 그러니까 이런 것들이 쌓여서 예수님을 십자가에 못 박는 거죠. 그러니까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힐 때는 크게 두 가지예요. 자기를 하나님의 아들이라고 하는 것과 성전을 무시한 것. 이 성전에 대해서 성전을 헐어라. 요한복음에 보면은 이렇게만 나오지 않고 만민의 기도하는 집이요 이렇게 끝나는 것이 아니라 이 성전을 헐어라, 내가 3일 만에 다시 짓겠다는 것 말을 해요. 근데 그런 것들 때문에 걸어가지고 성전을 무시하는 자다, 하나님을 모독하는 자다, 뭐 이런 걸 걸어서 이제 십자가에다 넘긴 거죠. 자, 그런 15절로 19절이 바로 그런 의미, 무화과나무 사건의 의미를 보여주는 사건이다 라고 할 수가 있고요. 20절로 26절은 이제 이 무화과 저주 사건의 결론이에요. 그것은 성전 청소 사건의 결론이기도 하죠. 그런데 이 결론인데요. 아침에 지나가다가 이제 또 그 다음 날이겠죠. 무화과 나무가 뿌리채 말라버린 것을 봤습니다. 예수님의 이 말씀의 권능인 거죠. 여러분, 앞에 그렇게 이제부터 영원토록 열매를 따먹지 못하리라 했으면 이것이 서서히 그렇게 돼서 그의 가을에 열매가 없다든지 그 다음 해에는 아예 새순도 안 나온다든지 이렇게 차근차근 될 줄 알았는데 제자들이 보니까 그 다음 날 아침에 그냥 아예 말라버린 걸 보고 깜짝 놀란 거죠. 그래서 베드로가 저주하신 무화과가 말랐나이다 라고 해요. 베드로는 아직도 예수님을 랍비라고 부르죠. 주는 그리스도라고 고백을 해놓고 아직도 말은 그렇게 해놓고 아직 생각 속에서 예수님이 누구신지가 아직도 확정되지 않은 거예요. 그 무화과 말랐습니다 라고 해요. 그랬더니 예수님의 대답이 두 가지입니다.
하나는 하나님을 믿어라 이고요. 또 하나는 기도입니다. 근데 하나님을 믿어라 하는 것과 기도는 두 가지가 아니라 서로 연관돼 있는 한 가지라고 할 수가 있겠죠. 그래서 우리가 읽을 때에는 갑자기 아니 왜 기도 이야기가 갑자기 나오지? 그리고는 마지막에 25절을 보면 26절은 없으니까 원래는 있는데 이게 성경이 전해 내려오면서 이게 그 26절 부분이 사라진 거예요. 그러니까 25절을 보면 용서 이야기를 또 해요. 아니 갑자기 왜 믿음, 기도, 용서가 여기서 갑자기 왜 나오느냐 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거죠. 거룩이라고 하는 이 종교적인 명분이죠. 이 종교적인 명분인 이 거룩이라고 하는 것 뒤에 숨어 있는 거짓과 탐욕과 이권 다툼과 음모와 그래서 이런 것들이 수많은 종교 의식과 프로그램과 건물 그런 것에 의해서 이제 다 포장이 되어져 있는데 이 하나님이 이 기대하시는 그런 무화과 나무처럼 열매는 없는, 그러니까 외형적인 것들이 무성한데 열매는 안 보이는 무화과하고 비슷한 종교가 돼버렸다 하는 것을 말씀을 하시면서 하나님이 원하는 것이 진정 뭐냐는 거예요. 그거는 하나님을 뭐예요? 믿는 것이죠. 하나님을 진실로 믿는다면, 그렇다면 외형이 어떻냐 하는 것은 그렇게 중요한 것이 아니다. 이 예루살렘 성전처럼 황금으로 되어 있고 막 엄청난 제사를 그렇게 하고 하는 것이 없어도 하나님을 믿는 것이 중요하다. 이런 의미가 여기에 있는 거죠. 그게 22절이죠. 그리고 하나님을 믿는다는 것은 23절에 보니까 그게 기도하고 연결이 돼요. 그래서 이렇게 말을 하죠. 누구든지 이 산더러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하며 그 말하는 것이 이루어질 줄 믿고 마음에 의심하지 아니하면 그대로 되리라. 여기서도 기도를 강조하는 것이 아니라 믿음을 강조하는 거예요, 사실은. 근데 이제 믿음이 기도하고 연결이 되는 거죠. 그리고 24절, 무엇이든지 기도하고 구하는 것은 받은 줄로. 받은 줄로, 이 말은 뭐예요? 아직 안 받았는데 받은 줄로 믿으라 그 말이잖아요. 여기서도 믿음이에요. 그러니까 기도가 겉으로는 기도 이야기인데 안으로는 믿음을 이야기를 하는 거죠. 그러면 그대로 되리라.
25절은 그런데 너희가 기도할 때 용서를 해라 이렇게 이야기하는데, 용서 이야기는 좀 이따가 보기로 하고요. 그러니까 이런 말입니다. 왜 갑자기 무화과나무 저주와 성전 청소 사건에 대해서 말씀을 베드로가 말하는데 왜 말씀이 갑자기 기도와 믿음 쪽으로 갔느냐 하는 말이에요. 이런 이야기죠. 결국은 하나님에 대한 믿음이 없으니까, 믿음이 진실하지 않으니까, 아예 믿음이 없으니까 뭐를 하는 거예요? 이권 다툼에 빠지고 돈에 이걸 돈 이득 취하는 것에 빠지고, 그러니까 이권이나 주도권이나 돈에 매달려서 이렇게 성전을 지저분하게 만드는 것은 결국 믿음이 없어서 그런 거다라는 것을 말하는 겁니다. 믿음이 있으면, 그러니까 우리가 이렇게 생각하면은 오해하는 거예요. 산을 들러서 바다에 던지라고 말할 필요가 뭐가 있겠어요? 그리고 실제로 모악산이 시야를 가려요. 모악산만 없으면 어쩌면 김제하고 전주하고가 그냥 들판으로 쫙 이어져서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부터 서부중앙교회 교인들이 100일을 작정하고 모여서 릴레이 기도를 모악산을 들어 저쪽 새만금 쪽에다가, 새만금 이렇게 방파제 만들었잖아요. 거기에 흙이 부족하다는데 거기에다가 들어서 새만금 쪽에다가 풍덩 갖다가 빠지도록 릴레이 금식 기도를 100일을 하면 될까요? 안 될까요? 아니, 안 되는 것을 넘어서서요. 그걸 왜 하죠? 그거 하는 이유가 뭐, 할 필요도 없고 왜 하는지도 분명. 예수님의 이 말씀이 이상한 말씀인 거예요. 산을 들어서 바다에다 왜 빠치냐고. 그죠? 그래서 여기서 중요한 것은 산이 들리어 바다에 던지라 라고 말해도 이루어진다 여기에 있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지 못하니까 너희 종교가 타락했다는 이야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중요한 것은 믿음이다. 기도도 믿음의 기도여야 한다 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그런데 기도할 때 누구에게 혐의가 있으면 용서해야 한다 라고 덧붙인 거죠. 마치 주기도문에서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처럼 우리 죄를 용서해 달라고. 여기서도 그 주기도문도 그래요. 내가 누구를 용서하면 그것을 근거로 해서 하나님이 나를 용서해 달라는 기도가 아니에요. 이런 거예요. 여기 이 본문이 말하는 것처럼 아무에게나 혐의가 있으면 용서를 우리가 하는 것처럼, 누군가가 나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한 것처럼 하나님도 나를 그렇게 용서해 달라는 이야기예요. 그거지 순서, 내가 용서하면 하나님도 용서한다는 순서 이야기를 하는 게 아니에요. 제가 그 이야기를 옛날에 설교할 때 한번 예를 들었었죠. 진안에서 목회를 할 때 상당히 똑똑하고 사실은 이제 이 요즘 60대 70대 분들은 통계에 의하면 대학을 지나간 사람이 15%밖에 안 된답니다. 요즘 젊은 사람들은 뭐 거의 7, 80% 이상이 대학을 가지만 저희들 시대에는 15% 정도예요. 그런데 그 내가 지금 말하려고 하는 분은 저보다 연세가 한 15, 20살 많은 분인데 지금 돌아가셨어요. 전북대학교를 나왔어요. 그러니까 상당히 지식인이죠. 아버지도 장로님이시고 이분은 이제 서리 집사님이셨지만, 그런데 이분이 병원에 입원을, 예수병원에 입원을 했어요. 다리가 다쳐가지고 갔더니 이제 제가 복음을 전하고 뭐 원래 예수 믿는 사람이니까 기도를 해주고 기도 마지막에 주기도문으로 마무리를 했는데 주기도문 끝나니까 이분이 이러는 거예요. 나를 이렇게 쳐다보시다가 목사님 근데요 제가 고백할 것이 있대. 뭐냐 그러니까 자기는 주기도문을 못한대. 그래서 내가 깜짝 놀랐어요. 아니 이 똑똑한 양반이 주기도문을 못 외운다고? 모태신앙인데 그럴 리가 없잖아요. 아니 주기도문을 못 외우는 게 아니라 외운대. 근데 주기도문을 자기는 못한대. 안 하는 게 아니라 못한대. 왜요? 그랬더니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용서해 준 것 같이 하나님도 나를 용서해 달라는 여기에 걸려서 못한다는 거예요. 자기는 용서를 그렇게 내가 용서 못한 사람도 있는데 이제 그런 거예요. 정말 못돼 먹게 한 그런 사람이 있어서 용서를 못하는데 하나님도 나를 용서하는다면 어떻게 되지? 이것 때문에 못한다는 거예요. 그래서 집사님 그거 오해예요. 우리가 누군가를 용서하는 것처럼 나를 용서해달라는 거지 용서한 것을 근거로 용서를 해달라는 의미는 아닙니다. 그런 거예요. 그러면 주기도문 해도 괜찮은 하세요. <laughs> 하세요. 그리고 그 용서 못한 그분 용서하려고 노력하세요. 그러면 돼요. 그랬더니 이제 주기도문 할 수 있겠다고 편안해졌다고 <laughs> 그러더라고요. 그러니까 그 양반이 그때가 거의 70대 정도 됐을 때 이야기인가 그럴 텐데 이분이 그 모태신앙으로 70년 교회 다니면서 이 문제가 걸려가지고 그러니까 여기에서 이 용서 이야기가 나온 것도, 그러니까 하나님께 용서를, 그 누군가를 용서하는 그런 마음을 가져야 하나님께서도 너희 허물을 사하여 주실 것이 아니냐 하고, 하나님께 믿음을 갖고 기도하는 사람은 하나님을 닮은 성품을 가져야 한다. 이거는 외형적인 건물이나 숫자나 화려한 어떤 종교 행위가 아닌 믿음에 해당되는, 즉 성령의 열매에 해당되는 것을 말하고 있는 겁니다. 자, 그래서 오늘 본문 결론은 이런 거예요. 우리의 종교, 우리의 신앙도 외형적인 화려함만 취하는 그런 신앙은 아닌가. 외형만 추구하는 신앙이 아니라 하나님을 믿는 신앙, 그리고 진실한 기도를 하고 누군가를 용서하는 그런 하나님과 하나님의 성품을 닮은 신앙, 이쪽으로 가야 하는 겁니다. 그럴 때 우리의 기도도 응답해 주시는 거죠. 오늘 찬송가 부른 것처럼 주님의 뜻을 이루소서 하면서 그 기도하는, 찬송하는 그것이 바로 오늘 본문하고 딱 맞는 찬송이다 라고 생각을 합니다. 저와 여러분이 진실한 믿음으로 기도하는 것 하나님께서 들어 응답해 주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화과가 상징하는 이스라엘의 종교가 외형만 화려하고 열매는 없었는데 주님은 이걸 통해서 하나님을 믿으라 라고 말씀을 하셨습니다. 우리가 기도할 때 믿음으로 기도하게 하시고 하나님을 진실이 믿게 하시며 하나님을 닮은 성품을 갖게 하시며 아버지 하나님, 그런 기도에 주님 응답하여 주셔서 우리들의 문제를 해결해 주시고 아버지 하나님이시여 병든 몸을 치료하시며 아버지 우리의 성품에 모난 것을 주님 깎아주셔서 주님이 기뻐하시고 원하시는 그런 열매를 맺는 성도로 우리의 남은 인생 살아갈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